말씀이 내 심령에, 말씀 내 가슴에, 내 몸에 뱄을 때 우리 세계적으로 쓸 수 있는 위대한 하나님의 작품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없으면 손해요. 그렇잖아요. 우리 없으면 손해요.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없으면 손해입니다. 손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쓰십니다. 할렐루야. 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 모든 위대한 주의 사자들에게 임하게 주시옵소서. 나타나게 주옵소서. 나타날지어다. 성령으로 나타날지어다. 성령으로 나타날지어다. 나타나게 주시옵소서. 표적으로 기적으로 나타내 주옵소서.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환영하고 인정하고 올 수 있도록 은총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큰 은혜 받았습니다. 정세창 목사님이 아내가 없으면 누가 손해입니까? <laughs> 정세창 목사님이 손해죠. <laughs> 하나님은 우리가 없으면 누가 손해입니까? 하나님이 손해지. <laughs> 또 정세창 목사님 아내 전 목사님은 정세창 목사님 없으면 누가 손해입니까? <laughs> 전 목사님이 손해잖아요. <laughs> 오늘 깊은 걸 깨달았네요. 내 아내가 없으면 누가 손해입니까? 내가 손해지. 맨날 오후밤에도 밥 해주는데 못 먹으니까 내가 손해지. 은혜 받았습니다. 우리 찬양 하면서 정성껏 헌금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나코 목사님 특송해 주세요. 네, 헌금송 해주세요. <laughs> 할렐루야. 청주에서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우리 가까워요.
청주는 가까워요, 여기.
<laughs> 하기야 라오스에서도 오셨는데 청주는 가까워요.